삼각형 이렇게 있는데 글씨를 읽을 때 다 읽어야 돼. 정삼각형이니까 다 길이가 같고 60도라는 거를 적어줘야 돼. 됐나? 그런데 이 짝대기가 이렇게 가고 요 길이랑 이렇게 가서 이 길이가 같대. 물론 이러면 이제 이렇게 A, B, C가 있고 D가 있는데, 그러면 삼각형이 합동이 무조건 나오는데 보면은 요 삼각형 색칠하는 거 보자. 색칠하는 걸 옮겨 적으면은 어떻게 되나? 뭐 이렇게 적었다 치자. 이게 ADB라고 치자. 그러면 ADB면 A는 60도고 AD는 뭐 이건 뭐 대충 한 2cm라고 보자. 2cm라고 보고 그 다음에 BD 이거는 모릅니까? 그냥 놔두고 AB는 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뭐 한 6cm라고 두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고 보면 되지. 그러면 AD랑 같은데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을 그리는 걸 똑같이 이렇게 그려야지. 60도가 있는 걸 그려야 되니까 요 B를 적어야지. 그죠? 그 다음에 요 길이 있는 거, 요 길이 있는 거 BE, 그 다음에 C가 되겠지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뭐 BC는 삼각형 한 변의 길이고 C하고 그러면 결국은 BD가 같겠지.
네.
합동이 되니까. 그러면 BPC, 이 각도 구하는 거네. 요 각도. 됐나? 그럼 잡아. 이게 A면은, 그러니까 ABD가 A면, 요거도 A지. 요거도 A잖아. EC, BCE, BCE, 요거도 A겠지. 근데 요거는 60-A지. 그러니까 X는 어떻게 되나? 60-A 더하기 A, 60-A 더하기 A 더하기 X 이렇게 하면 180이 돼야 되니까 X 값은 120이 되겠지. 그죠?
네.